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안녕하세요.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 같이 제가 요새 창세기를 읽고 있습니다. 근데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그 창세기가 쓰여진 당시에 그때 사람들은 이 글을 봤을 때 어떻게 받아들이고 <clears throat> 어떠한 점을 느꼈을까를 주목해서 읽고 있는데요. 왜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저희가 어, 제가 저희 교회 이갑님께서 갑질을 하더라도 저희가 참고 기다려 갑질을 하시도록 둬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희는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는데 어, 이 글을 나중에 만약에 한 이천 년 후에 사람들이 읽었다면 무슨 말인지 모를 거잖아요. 이런 갑을 문화라는 거를 알아야 되고 먼저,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제일 어린아이를 갑이라고 부른다는 걸 알아야 되고, 지금 갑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되고, 갑질이라는 문화도 알아야 되고, 우리가 교회에서 갑질에 대해서 배우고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를 알아야 그 말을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거하고 마찬가지로 어, 창세기도 그 당시에 고대 근동 사회의 문화나 역사 이런 것들을 알고 읽으면은 더 풍성한 메시지를 어, 알 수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그 사 장의 가인과 아벨 이야기를 읽었는데요. 어, 저희가 그냥 아무 이천십팔 년도에 여기 미국 땅에 살고 있는 한인들의 눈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잔혹한 친족 살해의 끔찍한 이야기인데요. 그 이야기가 창세기를 썼을 때 그 당시의 사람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더 끔찍한 이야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가인을 낳았을 때 이브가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인을 낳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희가 그 말을 읽으면 어, 이브가 아들을 낳아서 하나님께 감사드렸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사실 그 도우심이라는 단어가 그 당시에는 동등한 관계에서 사용되는 단어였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 내가 아들을 이렇게 쏨풍 낳았는데 하나님이 좀 도와주셨네 이렇게 굉장히 교만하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이 앞으로 가인의 삶이 굉장히 불경하고 불행할 거라는 것을 암시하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그 비극이 이브의 교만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가인과 아벨이 어, 제사를 바쳤는데 아벨의 것은 받아들여지고 가인의 것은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이 저희는 지금 뭐, 뭐 첫째물을 드렸다, 뭐 고기를 안 드려서 그렇다 이렇게 추측을 하는데 그 당시에 제사는 그 자신의 지위를 상승시키거나 아니면 유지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인스트럭션이 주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누구께 더 나아가지고 아벨 것만 뽑아가신 게 아니라 그냥 가인의 것이 제대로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가인의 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거예요. 이게 그래서 가인은 아벨 것만 받아들이고 자기 것은 받아들여지지 않으니까 아벨만 지위가 높아질 것이니까 그거에 욕심을 가지고 그거에 질투를 해서 아벨을 죽이게 되는데 이게 그냥 죽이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벨한테 저기 들로 가자 이야기를 해서 거기서 한바탕 다툼을 하고 죽이게 됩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하면 이게 그 당시에 받아들여지지 않았네, 어 열받아 그래갖고 확 죽여버린 게 아니라 아 이거 안 되겠어, 얘가 얘만 지위가 높아질 거니까 내가 얘를 데리고 와서 죽여야겠다 하고 계획을 계획적으로 저지른 범행이 된다는 뜻입니다. 조금 더 끔찍해지기 시작하죠. 근데 거기서 더 끔찍한 것은 사람을 죽이는 게 그냥 죄가 아니라 그 당시에는 땅을 더럽히기 때문에 더 큰 죄로 그게 치부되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로서 주어진 것인데 사람을 죽이면 피가 땅으로 흘려져서 그 땅을 더럽히고 저주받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물을 더럽힌 불경한 죄까지 사람을 죽인 죄에다가 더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훨씬 더 흉악한 죄를 저지르게 된 거죠. 그런데 거기서 이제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표를 주셔서 이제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지 못하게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 당시에는 혈수제도라는 게 있어서 자기 씨족의 누군가가 이렇게 죽임을 당했으면 가서 보복할 수 있는 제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얘는 보복하지 마라 이렇게 표를 주신 건데, 지금 읽어도 아, 굉장한 은혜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 표가 오직 고의로 사람을 죽이지 않은 사람에게만, 그러니까 우발적이나 혹은 실수로 죽인 사람들한테만 주어져서 피신을 할 수 있게 되는 표였다고 합니다. 그 말인즉슨 이렇게 자신의 교만과 탐욕과 질투로 자기 친동생을 죽여버린, 계획적으로 죽인 가인에게 그래, 너 그거 실수였어. 내가 요번만은 용서해 줄 테니까 가서 착하게 잘 살아 하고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많은 자비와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또 이게 더 끔찍해지는 것은 그 표라는 것이 사실 가인한테는 이게 이 가인이라는 씨족이 어마어마한 복수를, 아까 그 혈수제도라는 복수가 이 표가 있는 족속은 성경에 보면 일곱 배라고 나오거든요. 나중에 라멕에 가면 칠십칠 배가 되는데 한 사람을 죽이면 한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일곱 사람을 죽이고 칠십칠 사람을 죽이는 어마어마한 잔혹한 복수를 저지르는 족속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비를 베풀어 주셨는데 가인은 더 끔찍한 족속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후손 라멕에 이르러서는 칠십칠 배로, 그것도 당당하게 내가 죽였다 라고 이야기하고 앞으로 우리를 건드리면 끔찍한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는 선포까지 하게 됩니다. 무섭죠. 무섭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벨로, 죽은 아벨로, 그리고 쫓겨나서 이런 잔혹한 족속이 되는 가인으로 끊겨버린 대를 어, 셋을 통해서, 에노스를 통해서 다시금 이어가게 만드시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도 지금도 그렇지만 자손을, 대를 이어간다는 것은 그 족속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그저 은혜로 자손이 주어진다고 받아들이고 있었는데 어, 그때가 돼서야 이브가 처음에는 하나님이 도우셔서 내가 같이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그때에 가서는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내가 다시 자손을 잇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기 시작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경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큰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경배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그 안에 담겨져 있더라고요. 저희가 구약하면 구약의 하나님은 왜 진노하시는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 막 치고 잔인하고 무서운 하나님이라고 저희가 어, 알고 있는데요. 사실 어, 그렇게 보다 보니까 그렇게 끔찍한 상황이다 보니까 거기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이렇게 대비가 돼서 더 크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도 저희는 굉장히 끔찍하지 않습니까? 저희에게 닥치는 고난과 힘든 일들이 사실 주님의 은혜를 더 부각시켜서 더 대조시켜서 드러나게 하시는 그러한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안에 뭐 탐욕, 질투, 욕정, 교만 이러한 그 짧은 장 안에 인간의, 인간의 그 칠곱 가지, 일곱 가지 죄들이 모두 담겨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도 많은 죄 가운데 살고 있는 저희들이지만 그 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부각시켜서 저희가 깨닫지 아니하고는, 경배하지 아니하고는 안 되는 은혜인 줄로 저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저희 하나 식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